사랑하고 존경하는 삼십육만 부산진구 구민 여러분, 발언 의정에 애쓰시는 박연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부산진 국민을 위해 노력하는 김영욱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늘 수고가 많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범천동 부전이동 더불어민주당 박광래 의원입니다. 우리 범천동 지역에는 중학교가 꼭 필요합니다. 학교 설립은 교육부 소관이지만 우리 모두가 알고 방법을 찾을 때 그 소원이 이루어짐을 알아 오 분 발언을 얻어 소망의 소리를 내어봅니다. 현재 범천동 주민만 삼만이지만 곧 시행하는 범천동 재개발 구역에 인구가 유입되면 일, 이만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범천동에 거주하는 삼만 인구 중 중학생 수는 천이백 명 정도 됩니다. 그런 만큼 우리 지-, 지역에 중학교가 꼭 생겨야 한다. 이것은 범천동 주민의 소망이요 소원입니다. 범천동 관내 중학교 설립에 대한 부산교육청의 견해는 통학시간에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실조사로는 사오십 분 소요됩니다. 범천동 중학생들은 이런 시간을 소요하면서 서면중학교, 부산진중, 동중, 계성중학교에 흩어져 다니고 있습니다. 등하교 시간에 지치는 우리 청소년들을 생각하여 주십시오. 청소년은 우리의 미래라고 외치기만 할 것이 아니라 청소년은 우리의 미래인 만큼 등하교 시간에 지치는 그들을 구제하여 주십시오. 그 길은 범천동 주민의 숙원 사업인 범천동 관내 중학교 건립입니다. 부산 철도 차량 정비창은 천구백사 년에 건설되어 백이십 년 동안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십 세기 경부선은 국가 경제 발전의 중추였으며 우리 부산 지역 내 경제사회, 문화적으로도 큰 역할을 하였으나 현재는 아이티 중심이 사 차 산업으로 산업구조의 변경 과정에서 경제의 중추 역할은 상실하여 쇠퇴 과정에 놓였습니다. 이 문제점을 반전시키기 위해 부산시는 원도심을 활성화시키는 종합계획을 세우면서 이천이십 년 유월에 예비 타당성 조사를 무난하게 통과시켰습니다. 정비창을 주 이천이십사 년 이전 공사를 시작하여 이천이십칠 년까지 강서구 송정동으로 옮겨갈 계획입니다. 부산시는 이전 후 부지 활용에 대한 전략 수립, 도시관리계획 변경, 건축 및 기반시설 설계, 정비창 부지 위 각종 인허가 등 이전 전반에 걸쳐 코레일 측과 함께하여 정비창을 옮긴 뒤 이 일대 원도심을 활성화, 활성화시키기 위한 종합개발 계획, 어, 개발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부지 면적은 무려 이십사만 일천여 제곱미터입니다. 이 부지 위에 미래의 신성장 산업인 복합문화시설 등 부산에서 주도하는 사업이 들어오면서 부산 진구 범천동 일대는 새로운 활력을 찾으면서 젊은 층이 대거 상주하, 상주하는 젊은 도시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현재의 아쉬운 문제점을 일소하고 다가오는 십 년 후를 생각해서라도 정비창을 이전한 부지에는 반드시 중학교가 유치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범천동 부산진구 부산광역시와 연계 있는 유력 인사분들께 간곡히 요청을 합니다. 먼저 부산광역시와 부산시 교육청은 범천동 지역 내 중학교 설립에 적극적으로 나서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부산진구 갑을 국회의원님께서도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부산진구 관, 관내의 우리 수장이신 김영우 구청장님과 부산진구의회 박영철 의장님을 비롯 선배 동료 의, 의원 여러분들께서도 적극적으로 도와주십시오. 이상으로 저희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